마구마구 야구팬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권성입니다. 해설에는 하일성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봐야 알 수 있을 정도로 박빙의 승부가 예상되네요.
이걸로 치는군요. 타자가 기다리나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다 좋네요. 볼, 볼입니다. 잘 골랐어요. 볼. 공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여기서는 포볼은 위험할 수 있어요. 투수 긴장해야 됩니다. 좋은 타이밍에 견제네요.
철미한 공입니다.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쭉 떴습니다. 라이브를 처리합니다. 아웃. 떴습니다. 깨끗한 안타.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참 좋네요.
유격수 3루로 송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가 삼진을 잡아냅니다.
투수공이 좋네요. 이런 공은 정말 치기 힘든 거거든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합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잡아냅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철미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중좌수 쪽인데요. 오! 잡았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타구의 방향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이걸로 치는군요. 삼진입니다.
투수 이 정도 구위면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만 하죠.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파울인데요. 떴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
공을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2루 쪽 총알 같은 타구. 아웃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준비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두 번.
쳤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이군요. 잡아냅니다. 반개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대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멋진 수비가 나오는군요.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볼. 쳤습니다. 우익수 쪽입니다. 잡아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걸 놓치나요? 쭉쭉 뻗습니다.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헛스윙. 수비수 볼을 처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공 반대차로 버립니다. 볼입니다. 밖으로 살짝 벗어나는군요. 쳤습니다. 쪽. 아, 초공을 잡아내나요? 아웃입니다. 아웃. 빠집니다. 볼입니다. 아, 너무 빠졌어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유격수와 삼루수 사이로 흐르는 공입니다. 2루 잡아서 1루로 송구. 주자 깜짝 놀라네요. 견제합니다.
역시 경기를 이끌 줄 알아요, 투수가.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총알 같은 타구입니다. 그래서 아웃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르는 공. 쳤습니다. 수비수 안전하게 잡았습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공. 쭉쭉 뻗는다. 뻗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낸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아쉽네요. 볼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아, 저 공을 잡아내네요. 아, 아쉽네요. 병살타. 타자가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 아, 오늘 이 타자 컨디션이 좋네요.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저 공을 치지 못하는군요. 스윙. 꽉 차는 공. 타자 손에 듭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공끝이 좋아요. 저런 공은 타자가 치기가 힘들죠.
타자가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이번 공은 파울입니다. 심판 정확합니다. 삼진 아웃.
볼 배합을 참 잘하는 선수예요. 타자가 정신을 못 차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공. 깨끗한 안타.
너무 큰 것만 안 노리면 더 좋은 선수가 될 만한데요.
3루, 3루로. 좋습니다. 3루 쪽 총알 같은 타구. 1루 아웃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2루, 2루로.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약간 늦은 줄 알았는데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좋습니다. 유격수 강습. 2루로. 우익수가 잡아내네요. 3루, 3루로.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1루 쪽 흐르는 겁니다. 아웃이군요. 아, 오늘 저 선수 감독한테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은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높은 공 볼입니다. 볼. 좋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아웃, 아웃, 아웃입니다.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걸로 치는군요. 볼, 볼, 볼입니다. 공 스윙인데요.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쁜 거거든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아, 잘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저 선수 스윙 좀 보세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삼루수가 잡네요. 타자 스윙하고 마는군요. 안타, 안타입니다.
아주 결대로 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심한 또 맞춰주죠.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그냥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좋습니다. 절묘한 것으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구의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최동원 선수가 등판하네요.
최동원 선수는 누가 뭐래도 불같은 강속구와 낙잡힌 커브가 예술입니다.
떴습니다. 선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유격수, 유격수 1루로. 2사 주자는 1루. 투수는 타자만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를 맞췄습니다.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빨리 휘둘렀나요? 헛스윙. 아, 파울입니다.
배트가 힘없이 떨어지네요. 그러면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쉽네요. 볼입니다. 좋습니다. 1, 2루간을 가르는군요. 자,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살짝 벗어나는 공, 볼이군요. 볼입니다. 볼. 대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깜짝 놀랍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헛스윙.
이건 아쉽네요. 타자 두고두고 아쉬울 텐데요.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이걸 놓치는군요. 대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이동하면서 잡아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이걸 놓치나요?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떴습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떴습니다. 쳐냅니다. 안타.
아주 잘 들어맞추는 능력은 최고죠. 힘 안 들이고 톡톡 맞춰주죠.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습니다. 살짝 붙이는군요. 스트라이크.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가 너무 무거워 보여요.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방망이가 헛도는데요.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저런 밸런스로가 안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자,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수싸움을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스윙입니다. 2사 주자는 1루. 투수는 타자만 신경하겠습니다.
감이 좋아요, 이 선수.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내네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지금 코너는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투수가 손도 못 대는 곳에 떨어집니다. 안타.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2루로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꽉 찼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크게 헛치고 말았습니다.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보고도 맞추지 못해요.
쳤습니다. 파울 라인을 벗어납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투수의 볼끝이 살아있습니다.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는 거거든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철면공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볼 배합을 참 잘하는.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쳤습니다. 유격수 쪽으로 들어오는 거. 유격수가 아니 아웃입니다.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백 중심에 잘 맞는데요, 오늘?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는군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쪽으로 흐르는 공입니다. 타자 눈빛이 매섭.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잘 골랐어요. 볼. 쳤습니다. 앞에서 잘 맞았습니다. 공은 쭉쭉 날아갑니다. 아, 생각보다 멀리 가나요? 그대로 담장을 넘깁니다. 홈런!
점수차를 더 벌리는데요. 공격의 주름도 더 벌어지네요. 안타까워요.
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정말 잘 맞추네요, 이 선수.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2루 강습. 2루 아웃입니다. 아웃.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윙입니다. 타이밍을 못 맞추는군요. 헛스윙. 볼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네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멀리 날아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의 공을 완전히 노렸네요, 이 타자.
네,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좋습니다. 아, 저 공을 잡아내는군요.
아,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해요, 이 선수.
자, 볼을 잘 골라냅니다. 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주자 깜짝 놀라네요. 견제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견제네요.
스트라이크 원볼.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이군요. 네, 타자 몸을 풀고 있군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파울인데요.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너무 늦어요. 헛스윙입니다.
이 선수는 타자와의 그 심리전을
타자 눈치채면서 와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어요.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춰섭니다. 볼. 스트라이크. 타자가 기다리나요? 그냥 보내는군요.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 수비수 플라이볼을 타자 눈빛치면서 와요.
지난 타석 땐 감이 좋았는데요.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2루로 타자 타석에 들어섰는데요.
감이 좋아요, 이 선수.
주자 깜짝 놀랐습니다. 견제합니다.
좋은 타이밍에 견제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공 타자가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의 방망이가 돌아가는군요. 자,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주자 견제 들어가나요?
아, 견제 좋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돌아가야죠.
이걸 놓치나요? 놀랍니다. 스트라이크. 수비수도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잡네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맞습니다. 2루 강습 타구. 아웃입니다. 아웃. 아, 경기 마무리되는군요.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